안녕하세요 여러분, 소희입니다. 일단 썸네일 보고 들어오신 분들 정말 죄송하고요. 아마 들어오셔서 뭐야? 썸네일 예뻐서 눌렀는데 왜 이래? 이러실 수 있어요. 왜냐면 영상은 포토샵을 못하니까요. 이게 제 얼굴이고 이 얼굴로 이렇게 메이크업하고 산호맨션으로 사진 찍으러 가시면 그렇게 나온다 정도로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. <laughs> 오랜만에 찍는 메이크업 영상이라 제가 조금 신났어요. 오늘도 메이크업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증명사진 메이크업 같이 하러 가보실까요? 시작! <laughs> 얼마만에 쌩얼인가요 이게? 오늘은 제가 일주일 전에 증명사진을 찍고 왔어요. 그 메이크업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어요. 사진은 이렇게 찍었고요. 너무 잘 나왔죠? 지금이랑 비교도 안 되죠? 일단 제가 원래 쌩얼이 너무 심해서 입술 조금이라도 바르고 시작하잖아요. 오늘은 그날이랑 똑같이 하려고 제가 무드를 좀 맞추려고 일부러 바르고 싶은 립을 제일 먼저 발라놓고 시작을 했거든요. 요거예요. 제가 메이크업 할 때 만약에 틴트를 샀어. 오늘 이거를 꼭 쓰고 싶어. 근데 다른 메이크업이랑 어떻게 어우러질지 모르겠어 라고 생각할 때는 바르고 싶은 그 틴트를 먼저 바르고 그 다음에 무드를 맞추는 편이거든요. 요거를 먼저, 아마 얼굴이 매우 이상할 거예요. 이렇게 전체적으로 발라줍니다. 약간 형광빛이 도는 핑크거든요? 지금 <laughs> 루주라 같죠? 루주라. 좀 이상해도 메이크업 다음에 괜찮아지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제가 이 틴트를 너무 좋아해서 다 쓰고 하나 더 산 거예요. 저 틴트를 재구매는 또 처음 해보는데 틴트는 그냥 다 못 쓰잖아요. 저는 많은 제품을 쓰는 걸 좋아하니까 이것저것 쓰다 보면 다 쓸 일이 거의 없는데 이건 너무 제가 좋아하는 색깔이어가지고 일단 선크림? 그날 선크림은 요거 발랐어요. 그냥 요만큼씩 짜서 반쪽 발라주고, 뚜껑이 어떻게 저기까지 굴러가냐? 또 요만큼 짜서 또 반쪽에 발라주고. 아, 그리고 제가 지금 에어 서큘레이터를 틀어놨는데요. 소음이 조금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아, 꺼버릴까? 어우, 조용해. 진짜 끌걸. 그리고 또 조금 짜서 이마 바르고. 아, 메이크업 영상 찍는 거 너무 신난다. 그동안 조금 찍어보긴 했었는데 유튜브 쉴 때도 나중에 편집해서 올리자 이런 마음으로, 근데 얼굴이 너무 부어가지고 계속 지우고 그랬거든요. 자, 이렇게 선크림 다 발랐어요. 뚜껑 이따 닫으면 되죠. 그리고 파데는 저 핑크 퍼플 메이크업 했을 때랑 똑같은 파데 발랐거든요. 근데 그날은 요거를 이렇게 짜가지고 제가 파운데이션 브러쉬랑 같이 발랐어요. 써도 되는 거야? 썩은 거 아니야? 거의 썩은 거 같기도 한데. 근데 이게 납작 브러쉬랑 그렇게 궁합이 좋지는 않더라고요. 그래도 그때 썼던 거랑 똑같이 쓰려고 다시 한번 발라보겠습니다. 아, 또 많이 한 것 같은데. <laughs> 그죠? 살짝 많이 한 것 같긴 하죠? 와우! 진짜 많이 했어. 진짜. 이거 봐, 또? <laughs> 또 마스크팩. <laughs> 진짜 심하다. 빨리 퍼프, 퍼프. 또 뜯어주면 괜찮아요, 여러분.
와, 더운데? 저 키면 너무 시끄러운데 끄니까 너무 더운데요? 역시 이 파데, 요즘 제 최애 파데예요. 바를 땐 막 뻑뻑하고 매트하다는 느낌이 안 드는데 픽스가 너무 잘 되고 전에 말씀드렸듯이 톤 보정도 너무 예쁘게 되고 이렇게 모공도 채워주면서 코도 발라줄게요. 여기 옆에 면으로 살짝 쓸어줄게요. 더워서 인중에 땀나는데 어떡하죠, 여러분? 저거 다시 켜야 될 것 같은데. 목에도 톤을 맞춰줬어요. 그리고 아직 여기 앞볼이 좀 울긋불긋하잖아요. 여기를 두드려서 살짝 올려줄게요. 인중 부분도. 한번 픽스시키고 다시 올릴 때는 되게 톡톡톡톡 살살 두드려주셔야 돼요. 안 그러면 밀릴 수도 있거든요. 여러분 저 안 되겠어요. 다시 켤게요. 너무 더워요. 어쩜 저렇게 시끄러울까요? 시원해. 그날 증명사진 찍는 날, 아, 너무 시끄럽죠? <laughs> 어떡하지? 증명사진 찍는 날 겟레디도 찍고 브이로그도 찍으려고 했었거든요. 근데 아침에 또 얼굴이 부은 거예요. 자신감도 많이 떨어지고 검사 결과도 나오기 전이어가지고 제가 조금 텐션이 다운됐을 때거든요. 자, 파데 이 정도만 발라주고요. 제가 잘 쓰는 거 있잖아요. 이 에뛰드 컨실러. 이게 갑자기 너무 밝아졌더라고요. 저한테. 제가 탔나? 그리고 요 웨이크메이크는 워낙 저한테 건조하고 좀 색상도 어둡고 했어가지고 요 두 개를 섞어서 쓰고 있어요. 이렇게 여기다가 짰거든요. 둘 다. 그리고 이걸 섞어서 컨실러 브러쉬로요. 이거는 롭스 컨실러 브러쉬예요. 너무 많이 했다. 오늘 왜 이렇게 나 터프해? 이거 다 많이 하는 거야? 다크서클. 톡톡 제자리 두드려줄게요. 뾰루지도 가려주고 조금 더 묻혀서 턱에 있는 것들도 좀 가려줄게요. 이제 증명사진 찍으러 가면 알아서 포토샵을 잘 해주시겠지만 그래도 <laughs> 예의라는 게 있잖아요. 그래서 최대한 열심히 화장을 하고 갔어요. 그리고 참고로 제가 사진 찍은 곳은 산호맨션이라는 곳인데요. 사진 잘 찍어주시기로 되게 유명한 곳인데 소윤님 유튜브 보고 처음에 알게 됐거든요. 근데 거기 인스타 팔로우를 하고 사진들을 보니까 조금 채도가 낮게 사진이 나오더라고요. 원래 어떻게 메이크업 하셨는지 다들 어떻게 하셨는지 잘 모르겠지만 그래서 일부러 좀 이런 형광 핑크를 바른 거긴 하거든요. 근데 사진을 보면 형광 핑크인 게 잘 안 보이죠? 형광 핑크 바르고 가길 잘한 것 같아요.
코 옆에 붉은기도 한 번 더 가려줄게요. 아, 여름 되니까 요즘 진짜 덥잖아요, 여러분. 코 모공이 더 넓어지는 것 같아요. 진짜 활짝 열리는 느낌? 마스크도 쓰니까 막 안에 답답해가지고. 근데 그렇다고 제 피부 타입에 처음부터 메이크업을 완전 막 뽀송하게 전체 파우더하고 그러면은 전 나중에 떠서 오히려 고칠 때 더 힘들거든요. 그래서 유분 때문에 지워지는 느낌이 있더라도 수정하기 편하게 너무 뻑뻑하게는 화장 안 하려고 하거든요. 이렇게 컨실러까지 끝났어요. 아까보다 얼굴 조금 더 괜찮아졌죠? 파우더! 사실 증명사진 메이크업이라고 해서 별거 그렇게 막 엄청 특별한 건 없어요. 그냥 어떤 색조를 했는지 보여드리려고 찍는 거니까요. 파우더 이글리스 거 해줄게요. 이렇게 파우더 브러쉬 전체에 묻혀서 좀 털어준 다음에 어차피 앞머리가 있으니까 이마. 앞머리를 올리고 찍으려다가요. 그냥 내리고 찍었거든요. 근데 잘한 것 같아요. 외곽 해주고 블러셔 들어갈 곳, 쉐딩 들어갈 곳, 그리고 머리카락 달라붙지 말라고 해주고 섀도우 올라갈 눈도 해주고 컨실러 바른 턱도 픽스해주고 이거 엘프 블러쉬 브러쉬거든요? 이게 쿠팡에서 <laughs> 시켰었는데 두 개가 왔어요. 그래서 분리해놓고 하나는 블러셔 할 때 쓰고 하나는 이렇게 좁은 부위에 파우더 할 때 쓰거든요. 이렇게 묻혀가지고 살짝 올릴게요. 코 옆이랑 팔자주름이랑 앞볼. 전 인중이 너무 깊은 게 싫어서 인중까지 해줍니다. 이렇게 해줬어요. 뽀송해졌죠? 자, 눈썹은 제가 저번에 써보고 별로 안 좋다는 이 <laughs> 컬러그램 톡 안에 있는 색깔로 눈썹을 그렸거든요. 그냥 훌렁훌렁 큰 브러쉬로 요 세 번째 보라 색깔 묻혀가지고 손 떨려요. 이렇게 그때 시간이 없어가지고 후딱후딱하고 머리도 해야 되고 이래가지고 가이드라인을 이렇게 잡아놨어요. 이렇게 하면 눈썹 그리기 되게 편해요. 오늘도 어김없이 킬브로우 쓰겠습니다. 스크류 브러쉬로 한번 빗어주고 지금 저 좀 신난 거 보이시나요? <laughs> 평소에 메이크업 영상 할 때보다 조금 더 설명하려고 하고 뭔가 노력하고 있어요. 오늘은 라인 그린 걸 그냥 다 덮을게요. 그냥 진짜 가이드 그렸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눈썹이 안 그려지는 날이 있어요. 열받네? 아니야, 오늘 영상도 날릴 순 없어. 오늘은 덜 부었기 때문에 이걸 기회 삼아 업로드를 할 테야. 눈썹 다 채웠잖아요, 아까 보라색으로. 그건 건들지 않고 겉에 라인을 덮으면서 좀 끌어내리는 느낌? 반대쪽도 해줄게요. 그만하고 싶어요. 그만할래요. 지겨워요. 자, 쉐딩을 해볼까요? 부었으니까. 그날 쉐딩은 이거 페리페라 쉐딩 해줬어요. 쉐딩을 조금 평소랑 다르게 해줬는데요. 가운데 컬러만 묻혀서 일단 코 쉐딩을 해줬거든요. 일단 가볍게 한번 쓸어주고 벌써 힙핀이 보이네요. 벌써가 아니라 주구장창 이것만 썼구나.
저 잘 찍고 있나요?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쓸어주고요. 어떻게 했냐면요. 약간 인조인간 로봇 같이 보일 수도 있는데요. 요 조그만 브러쉬 있잖아요. 여기다가 방금 발랐던 색을 끝에다 묻혀가지고 여기 때가 높아 보였으면 하는 부분 있잖아요. 여기 이렇게 잡아줬고 코 끝에도 이렇게 잡아줬어요. 어때요? 저는 사진 보니까 제가 이렇게 해서 그나마 코가 높게 나온 것 같더라고요. 여기도 살짝 더. 코를 빡빡 해버렸어요. 한번 풀어주고 대충. 그리고 같은 컬러로 애교살 그려줄게요. 풀렁울렁 필리밀리 브러쉬로 전체 다 묻혀가지고 약간 이렇게 비껴치듯이. 사진 찍으러 가실 때요, 여러분. 잡티 같은 거 잘 안 가려지시면 그냥 두세요. 선생님들이 알아서 지워주실 거예요. 턱도 날렵해 보이게. 산호맨숀에서 사진 찍는데요, 여러분. 칭찬을 너무 많이 해주세요. 이렇게 한 장 찍으시고 이렇게 모니터 보시고 어 너무 예쁘다. 또 찍으시고 또 보시고 너무 잘 나와요. 진짜 지금 진짜 이뻐요. 막 계속 이러시거든요. 그래서 아 진짜요? 감사합니다. 찍다가 어 너무 예쁘다 해서 <laughs> 계속 부끄러워가지고. 그래서 좀 이렇게 너무 예쁘다고 이렇게 해주시니까 결과물이 괜찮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팔레트는 <laughs> 조금 지겨우실 수도 있는데 이거 썼거든요. 이거를 바르니까 핑크톤이랑 좀 묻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이 세 번째 컬러 늘 그랬듯이 베이스 깔아볼게요. 제가 쌍꺼풀이 쏙 들어가는 쌍꺼풀이잖아요. 진한 쌍꺼풀이 아니기 때문에 눈을 뜨면 섀도우를 이렇게 먹어버려요. 그래서 먹지 말라고 <laughs> 뭐라는 거야. 살짝 더 위로 올라와서 그렸거든요. 원래는요, 말이 좀 엉키거나 말을 이상하게 하면 다시 해서 편집해서 붙이고 이랬는데 오늘은 그냥 나오는 대로 말을 하는 것 같은데요. 네. 이제 슬슬 적응하실 때 되셨잖아요? 잘 알아들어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. 그리고 같은 컬러 브러쉬 끝에만 묻혀가지고 눈 밑에 대충 그냥 속눈썹 가까이 이렇게 연결시켜줬어요. 좀 확대를 할까요? 어? 저 눈썹 마스카라 왜 안 했죠? 하면 되죠, 그쵸? 눈화장 끝나고 할게요. 그리고 조금 더 짧고 똥똥한 브러쉬로 얘 해줄게요. 쌍꺼풀 라인에, 속눈썹 가까이에.
이렇게 해주고 눈 밑에도 반 정도만. 눈 밑에를 일부러 좀 넓게 내렸어요, 그날. 눈 커 보이고 싶어가지고. 그리고 똑같은 브러쉬에다가 바로 옆에 색깔 요거 묻혀가지고 조금 색깔을 섞었거든요. 대충 이렇게 한번 그냥 슥. 그리고 요거는 눈 끝에만. 아까 했던 브러쉬로 블렌딩 좀 해줄게요. 엄청 쬐끄만 브러쉬로요. 여기 제일 끝에 색깔 제일 진한 거 끝에 콕콕 묻혀가지고 언더 속눈썹 가까이 이렇게 칠해줬어요. 그리고 제가 눈 커 보이고 싶을 때 하는 방법 있잖아요. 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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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콕 이렇게 해주고 아이라인 그릴 곳을 미리 스케치를 해줬어요. <laughs> 이날은 이상하게 제가 원래 펜슬로 먼저 가이드를 그리고 붓펜으로 그리는데 붓펜으로 바로 그렸더라고요. 더라고요가 아니라 바로 그렸었어요. 왜 그랬을까요? 어쨌든 똑같이 해야 되니까. 그리고 위에 연결. 가루 뭐야? 눈 밑에 가루 뭐예요? 아까 파우더 했던 브러쉬로 좀 털어내볼게요. 털렸어. 섀도우 끝났고요. 킬브로우 밝은 색이에요. 전에 칠했던 보라색이랑 별로 안 어울리긴 하는데요. 그냥 뭐 바쁜데요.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니까요. 집히는 거 막 발랐답니다. 그냥 밝아 보이고 싶어서. 이것도 다 쓴 것 같은데 사야 될 것 같은데. 오토바이 소리 들으니까 배고파요. 뭐 배달시켜 먹고 싶은데. 괜히 저게 내 거 같고 막 그러네. 오늘 제가 특히 더 모니터를 이렇게 많이 볼 수도 있어요. 이미 많이 본 것 같은데 촬영이 오랜만이라 잘 나오는지 계속 확인을 해야 돼서. 아까 컨실러 브러쉬 썼잖아요. 거기에 그냥 남아있는 걸로 정리 한번 해줄게요. 파우더를 해버려서 살짝 뭉치긴 하는데 저에겐 앞머리가 있잖아요. 네, 됐어요. 안 됐어요. 이렇게 색조를 빰빰빰 하고 갔는데 사진이 그렇게 나왔어요. <laughs> 그리고 뷰러! 제가 항상 쓰는 미샤 뷰러입니다. 발음이 안 되는데 그냥 아무렇게나 말하고 있어요. 평소보다 조금 더 신경 써서 바짝 올려줬거든요. 데일리보다. 왜냐면 눈을 딱 이렇게 떴을 때 마스카라가 이렇게 잘 보였으면 좋겠어가지고. 자, 이제 대망의 아이라인인데요. 여기서 망할 것 같거든요. 한번 도전해볼게요. 눈 시려워요. 아, 눈 시려워. 서큘레이터 잠깐 꺼. 아, 눈물 나. 아, 눈물 나요. <laughs> 조용, 조용. 어우, 조용해. 초점이 나갔었구나. 일단 무서우니까 이렇게 냅두고요. 아이라인 그릴 때는 말하는 거 아니에요.
그때 살짝 새침해 보이고 싶어서 눈꼬리를 이렇게 올려서 갔거든요. 그때랑 다르게 그린 것 같기는 해요. 그날 메이크업을 찍었어야 되는데 그쵸? 블랙으로 쫙 점막 채워주고 속눈썹 사이사이 이렇게 선명하게 해줬고요. 이쪽도. 아! 네. 이 클리오 펜슬. 저 클리오를 엄청 사랑하네요. 네, 잘 안 그려지네요. 제가 서큘레이터 때문에 눈물을 흘려서 그런 것 같아요. 괜찮은가요? 조금 마음에 안 들긴 한데요. 이따가도 마음에 안 들면 다시 고쳐볼게요. 아! 그거 안 했다. 아까 팔레트 다시 꺼내서요. 제일 진한 색깔 있죠? 맨 오른쪽에 있는 색깔 묻혀서 아이라인 위에 한번 이렇게. 여기도 아이라인을 덮는 게 아니라 위에 번지듯이. 눈 앞에 라인도 조금 트여줬어요. 눈 밑에도 한 번 더 진하게 잡아주고요. 그리고 마스카라 하기 전에 아까 말씀드렸던 제가 눈 커 보이고 싶을 때 하는 <laughs> 방법 있잖아요. 속눈썹 안쪽을 콕콕콕 이렇게 찍어줬어요. 페리페라 마스카라 해줬습니다. 비 와가지고 지금 창문을 열어놨더니 속눈썹 아까 올려놓은 게 처진 것 같은데요? 오씨. 아, 와. 그냥 이대로 살까요? 점 묻혀놓고? 진짜 왜 그래? 평소에 잘 안 그래요, 여러분. 아무리 바빠도 슥슥 그릴 때 안 그런다고요. 메이크업 영상 찍을 때는 맨날 점을 찍는 거야. 아, 아까 남은 컨실러를 네, 수습했고요. 이제 애교살. 사실 아까 했었어야 되는데 이거는 컬러그램 톡 거 펜슬로 된 거예요. 약간 샴페인 골드 색깔? 잘 안 나오네. 이런 색깔이거든요. 애교살에 하기 좋을 것 같아서 샀었어요. 이렇게 애교살을 한 눈의 3분의 2? 4분의 3 정도만 채워줄게요. 너무 끝에까지는 가지 않고 눈 앞머리도 살짝 이렇게 해줬어요. 이렇게 한 다음에 이게 펜슬이다 보니까 조금 뭉치기도 하고 그래서 면봉으로 한번 쓱 쓸어주면 자연스러워져요. 그다음에 블러셔. 이거 에뛰드 블러셔 써줬거든요. 제가 되게 좋아하는 색깔이에요. 이런 색이거든요. 되게 이것도 조금 많이 핑크. 코랄 핑크인데 핑크가 좀 많이 들어간 느낌이에요. 이 엘프 블러셔 브러쉬에 묻힌 다음에 이 앞쪽 광대 위주로 발라줬거든요. 여기를 제일 먼저 터치했어요. 여기가 제일 진했으면 좋겠어서. 근데 사진에 블러셔도 잘 안 나온 것 같긴 하거든요. 이렇게 진하게 하고 왔는데. 결론은 뭐다? 증명사진 메이크업은 진한 게 최고다. 과한 거 말고요. 약간 색조가 팝하게 올라간 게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아까 발랐던 틴트를 한 번 더 발라주고요. 가장자리 위주로 한 번 더 발라주고요. 전 입술이 아래가 조금 더 아래로 이렇게 내려왔으면 좋겠거든요. 왜냐면 여기가 너무 긴 것 같아서 조금 평소보다 아래로 발라줬고요. 사진에서도 보시면 약간 입술 밑에까지 번져 있어요, 틴트가. 이렇게 틴트 하나 발라주고 그 위에 뭘 발랐냐면요. 이것도 컬러그램 거네요. <laughs> 이거 발라줬거든요. 사진에는 잘 안 보이지만 안쪽에다가 한 번 더 발라줬어요. 이렇게 해줬거든요. 이렇게 해서 증명사진 메이크업 찍고 왔고요. 머리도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자, 여러분, 저는 <laughs> 다 메이크업을 마쳤고요. 아무리 용을 써도 이 사진만큼 <laughs> 예쁘게 나올 수는 없구나 하는 사실을 한 번 더 느끼며 약간 슬퍼지는 밤이고요. 산호맨션이 사진을 정말 잘 찍어주고 포토샵을 정말 잘해주는구나 정도로 정보를 얻어가시면 더 유익한 영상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. 저러고 가면 산호맨션에서 저렇게 예쁘게 수정을 해주는구나 <laughs> 정도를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산호맨션 최고입니다. 오늘 이렇게 증명사진 찍은 날 메이크업을 똑같이 해봤는데요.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제가 보답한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. 메이크업 영상 예쁜 거 많이 많이 연구해서 예쁜 영상 더 많이 많이 찍을 테니까 지켜봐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